아니,
네.
중현 씨는 결혼 언제 했는데?
아, 우리 아들?
예.
우리 아들이 먼저가 아니고 신성이 형이 먼저 가야지. 그래야 동생이 가지.
그래야 되는데 장가를 언제 갈라나.
어. 그니까.
그래서 저기 중현 씨는 어떤 며느리 얻고 싶어?
저요?
예.
저는 그냥 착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가수나 탤런트로 치면은 어떤 아가씨가 저기.
아, 이상형.
아, 외모 스타일, 외모 스타일.
이상. 우리 우리 동료들 중에.
어, 그러니까, 어.
나는 탤런트 저기 배우는 박주미, 예, 가수는 조정민이.
아, 박주미 씨? 오, 완, 잠깐만.
처음 처음 듣는데 정민이를 보고 정민아 보고 있니? 우리 엄마가 네 원픽이란다.
그럼 어머님 얼굴도 예뻐야 되고, 키도 커야 되고, 날씬해야 되고.
그런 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해겠지.
와, 근데 그런 사람이 있을까?
근데 모르지, 지가 이제 연분이 잘 타면은 잘 할 테고.
야, 어찌됐거나 뭐 며느리감 얘기하다가 일단 수확은 끝났어요. 일 차 수확.
가자고, 김치, 가서 김치 담아보자고, 맛있게.
언니, 나 한 번만 밀어보면 안 될까요?
이러고.
한 번만 밀어볼게.
응, 응, 응.
궁금해서. 어디?
어, 어.
엄마. 저게 어, 어깨, 다리, 이 힘이 엄청 들어가더라고요.
그럼요. 예.